안녕하세요. 살라만카TV의 살라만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에 쉽게 포기하는 습관으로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30대에 5년을 잃고 나서야 알게 된 포기하고 싶을 때 자신에게 하는 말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 정말 포기하면 다시 시작하기는 처음 시작할 때보다 최소 10배는 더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힘들 정도로 포기하고 싶을 때 저는 자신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야, 진짜 힘드네. 오늘은 그냥 더 쉬운 거 하자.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내일 해야지. 앞서 말한 것처럼 저는 제 30대에 4, 5년 긴 시간을 슬럼프에서 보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너무 단순한 이유였던 것 같아요. 너무 잘하고 싶어서, 남들보다 더 뛰어나고 싶어서, 남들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어서, 내 작은 실패도 용납하지 못하고 무작정 지칠 때까지 하다가 하다가 정말 지쳐버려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돼버렸던 것 같아요. 또 이런 것들로부터 받았던 스트레스들이 트라우마가 되어서 나를 시도하지 못하게 또 금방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몇 번 포기하다 보면 다시 시작하는 것이 정말 정말 너무 어려워지더군요. 이렇게 포기하면서 쌓이고 쌓인 4, 5년이란 시간은 정말 금방 흘러갔습니다. 포기하고 싶다는 것은 너무 완벽해지고 싶어하는 것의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나에게 그리고 가족에게 너무 완벽한 것을 주고 싶어하는 그 욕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고 저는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